어우, 어우, 역시.
부탁드려요.
역시.
잘해요.
응. 지 아빠가 요리 잘해.
어, 요리를 좋아하세요?
응, 응,
좋아해요?
응.
음,
주방 설거지도 잘하고.
<laughs> 해리, 만약에 어려우면 그냥 이렇게 하고 반 접으면 돼요.
아,
Very easy. Actually, this is basic.
많이 만나고 하니까 거침이 없네.
반에다 먹어.
예쁘죠?
하도 만나니까.
이건 그다음에
만나버릇하니까.
갈비찜
갈비찜.
and
근데 이거 뚜껑 덮어야지. 이거 안 익었는데?
그러니까
기름을 많아야 돼. 기름 많아야 돼, 이거.
기름
기름이 웅덩이야. 어제 위에가 익지. 이래갖고는 안 익지, 안 익지. 고기가. 더.
튀김 아니야? 이렇게 더 넣으면?
아니, 고기 익혀야 돼, 고기.
뚜껑을 닫을까?
그렇지. 뚜껑 다 닫아서.
잠깐만요. 뚜껑 내가 여기 있어.